네, 안녕하세요. 두리쌤입니다. 네, 지난 영상에 이어서 이번에는 두 개의 명목형 데이터일 때 우리가 어떻게 어, 그래프를 그릴 것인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두 개의 데이터일 때는 그래프가 어, 유형이 약간 달라집니다. 하나는 스택형이라는 것이고요. 또 다른 하나는 그룹형이라고 있습니다. 네, 스택형과 그룹형은 데이터를 하나의 막대에 그림을 그릴 것인지 아니면 막대기를 분리해서 그림을 그릴 것인지의 차이거든요. 어, 크게 어려운 건 아니고 어, 약간의 매개 변수 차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먼저 두 개의 데이터일 때 스택형을 먼저 그려보고요. 그 다음 어, 그룹형을 그리는 것으로 네, 순서를 그렇게 해서 그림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R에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요건 지난 영상에서 그림을 그렸던 하나의 데이터일 때에 대한 어, 내용입니다. 네, 여기에 어찌됐든 여기 데이터를 우리가 계속 써야 되기 때문에 여기 데이터를 살짝 콩 가져와서 이어서 쓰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그림을 그리려면 우리가 그리려는 대상이 있어야겠죠. 네, 지난 영상에서 사용하였던 그 데이터에 어, 세일, 세일즈 투라고 해서 이 분기 어, 데이터를 하나 더 추가해서 그림을 그릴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서명은 똑같이 영업 일 팀, 영업 이 팀, 영업 삼 팀, 영업 사 팀으로 나눠지는 것이고요. 세일즈 원은 즉 공일은 일 분기 어, 영업이익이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여기에 추가로 하나 더 음, 정의를 하겠습니다. 세일즈 공이라고 정의를 하고요. 여기에는 이 분기 판매 이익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 분기 데이터를 넣었고요. 자, 일 분기 영업이익과 이 분기 영업이익을 이렇게 각각 벡터로 정의하였습니다. 자, 이 벡터로 정의되어 있는 것을 어, 결합하는 방법으로 매트릭스를 하나 만들 거거든요. 그래서 하나의 표를 만들어서 어, 영업이익이라는 새로운 하나의 변수를 만들어 볼게요. R bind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sales, sales 공일과 우리는 sales 공이를 어, 각각 붙여서 하나의 어, 표로 만들 것이다 라는 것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sales를 한번 출력을 해 볼게요. 그러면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하나의 매트릭스 형태 구조가 약간 바뀌었죠. 매트릭스로 얘를 어, 우리는 다시 구조화했고요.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리는 행으로 정의를 했기 때문에 rbind라는 함수를 사용을 했고요. 자, 여기에 우리는 이제 어, 영업 일 팀과 영업 이 팀이라는 건 department로 우리가 구분을 했습니다. 근데 이 일 분기와 이 분기라는 건 어떻게 또 분리를 해줘야지? 아까도 보셨지만 스택형과 그룹형 각각 막대기를 분리할 것인지 아니면 색깔을 구분할 것인지로 구분이 되었는데 이 구분을 짓는 걸 우리는 해줘야 됩니다. 이걸 우리는 어, 각각 표에서 범례라고 정의를 내리고요. 일단 범례명을 지정을 할게요. 범례는 영어로 레전드죠. 그래서 레전드명을 어, name이라고 할게요. 어, 범례명을 우리는 어떤 분기와 어떤 분기가 들어가느냐를 보시면 일 분기와 이 분기가 있습니다. 요게 우리의 색깔을 구분하던 막대기를 구분하던 구분 짓는 어, 하나의 어, 기준이 되겠고요. 자, 이제 barplot을 그리면 됩니다. 또 지난 영상과 똑같이 우리는 barplot, 막대 그래프를 그릴 것이기 때문에 barplot을 사용을 하시면 되겠고요. 우리가 그리려는 대상은 이제 어, sales 공일, sales 공이가 아닌 새로 우리가 만들어낸 매트릭스고요. sales라는 변수가 되겠고요. 어, 당연히 우리의 어, 이 표의 이름은 메인으로 정의를 합니다. 그래서 부서별, 부서별 영업 실적, 이건 이제 일 분기, 이 분기 다 포함되어 있는 거죠. 일, 이 분기라고 정의를 해주는 것이고요. 자, 이제 각각의 막대기의 이름을 정의를 해줘야 되겠죠. name args라고 names arg라고 되어 있는 거고요. 요거는 우리의 어, 부서다고 정의를 내릴 수가 있겠고요. 자, 이제 X 라벨 똑같습니다. 지난 영상과 똑같이 X 라벨에는 어, 부서라고 정의를 하고요. Y 라벨에는 영업, 실적, 단위는 억 원이다 라고 정의를 해 주겠습니다. 자, 이제 막대기의 색깔을 넣어줘야 되는데요. 스택형을 먼저 그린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스택형은 하나의 막대기의 색깔로 어, 일 분기와 이 분기의 데이터를 분리를 구분을 해서 나타내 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막대기의 색깔을 두 가지로 정의를 해줘야 되는 것이고요. 칼, 즉 컬러는 막대기의 색깔은 어, 임의로 정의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린 하고 책에서 green하고 오렌지로 했으니까 저희도 green하고 오렌지로 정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정의를 하고 이제 이 green하고 오렌지가 각각 무엇인지를 알려줘야 된다고 했죠. 이게 일 분기 것인지 이 분기 것인지. 자, 요걸 우리는 어, 레전드라고 다시 말씀을 드렸고요. 레전드 점 텍스트 라고 해주고 이 레전드의 텍스트는 누가 될 건가요? 여기 나와 있죠? 일 분기, 어떤 게 일 분기고 어떤 게 이 분기인지 위에서 우리는 이름을 정의를 했어요. 네, 이 이름을 정의해둔 이름을 우리는 레전드 텍스트로 사용을 할 것이다 라고 말씀을 줄 수가 있겠죠. 이렇게 레전드 텍스트로 정의를 하고 여기 args legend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 이 매개 변수 args legend라고 되어 있는 건요. 이 레전드를 우리가 어, 표의 어느 위치에 배치를 할 것인지, 어떤 형태로 배치를 할 것인지를 나타냅니다. 이거는 리스트형으로 정의를 할 거고요. 어, x는 어디에다 배치를 할 건지를 정의를 해줘야 됩니다. 그러면 일단 표의 위쪽에 나는 이 범례, 즉 어, 너 오렌지가 무엇이고 어느 분기일 거고 그린이 무슨 분기일 것인지를 일단 나는 위에다 적겠다. top이라고 되어 있고요. ncol 그러면 ncol이라는 건 열의 개수를 몇 개로 가져갈 것이냐의 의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y축이, 즉 y축이 너무 짧게 생기면 음, 안, 너무 여유롭지 않고 너무 답답해 보일 수가 있기 때문에 lim, 즉 축의 크기를, y축의 크기를 음, 우리가 여기에 어, 이 범례 이름도 범례에 대한 텍스트도 어, 요 그래프 위에다가 그려달라고 표현을 해줬기 때문에 좀 더 y축의 크기를 어, 좀 더 크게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한번 실행을 해보면요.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이런 형태가 되겠습니다. 어, 이게 지금 너무 짧게 되어 있죠. 요거를 한 오십으로 정의를 해보면 자, 이렇게 어, 우리의 레전드죠. 즉 범례가 우리의 top, 그 그림의 top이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레전드의 텍스트는 무엇이 어떤 색깔이 어떤 것인지에 대한 요 참고 부분은 참조 부분을 요 그림 위에다 표현을 해줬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지금 ncol을 즉 칼럼의 개수를 하나로 정의를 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 조금 보기가 어 이 범례의 크기가 좀 더 커 보여요. 그래프가 안 이뻐 보입니다. 그러면 두 개로 해보고 한번 가져가면 어떨 것이냐를 살펴보면 이렇게 나와 있는 것처럼 어 좀 더 어 이 표를 좀 더 어 짧게 가져가고 그래프를 좀 더 키워서 볼 수 있는 이런 형태로 가져갈 수가 있겠습니다. 아니면 나는 이걸 어 옆에다가 어 이렇게 위에다가 할 게 아니라, 즉 범례를 어 그래프의 위에다 쓸 게 아니라 음, 옆에다 쓰고 싶어요. 즉 여기 옆에다 나타내고 싶어요 라고 표현을 할 수가 있겠죠. 어, 여기, 여기에다 쓰면 너무 이, 뭐지, 막대기가 너무 짧아 보이니까 우리의 데이터의 특성을 제대로 못 나타내는 것 같아요. 그러면 나는 이 범례를 어, X축의, 어, 이 그래프의 왼쪽 내지는 오른쪽에 넣고 싶어요. 보통은 여기에는, 어, 왼쪽에는 안 넣고요. 여기, 어, 여기 X축의 여-, 여유 부분 이쪽에 오른쪽에 많이 넣거든요. 이쪽에 넣고 싶다라고 하실 수가 있는데요. 네, 충분히 가능합니다. 한번 해볼게요. 다른 부분은 다 동일하고요. 여기 살짝쿵 달라지기는 하지만 다시 한번 새로운 barplot, 다른 건 다 똑같습니다. Sales 음, 복사해서 사용할게요. 어, 그러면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sales는 그대로 부서별 영업실적 다 똑같습니다. 다만 우리가 여기에서 top이라고 사용되어 있는 요 부분 있죠. 어, 여기 어디에다 나는 정, 어디에다 너는 정의를 할 것이니 라고 되어 있는 부분을 나는 얘를 이제는 오른쪽에 정의를 하고 싶어. 그리고 두 개로 이, 이번엔 너무 또 옆으로 커지면 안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앵커는 하나로 가져가고 이제 Y축의 크기를 정하는 게 아니라 X축을 좀 더 늘려서 이 X축의 여유 공간을 좀 더 두셔야 되겠죠. 그러면 Xlim을 어, 좀 더 크게 가져가겠다. 그러면 지금은 현재 영업 일 팀, 영업 이 팀, 영업 삼 팀, 영업 사 팀 이외에 그 여유 공간은 딱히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거의 크기를 좀 더 넓게 가져가겠다라는 의미, 딱 두 가지만 차이가 있죠. 어, 나의 위치를 라이트라고 바꾼 것, 그리고 원래는 ylim 위에다 정의했을 때는 Y축의 크기를 좀 더 크게 해줬는데 어, 이번에는 옆에다 두겠다고 했으니까 X축의 크기를 좀 더 크게 가져가는 것. 한번 출력을 해보면 네, 요게 좀 더 보기가 깔끔하겠죠. 자, 이렇게 보시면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어, 다시 가져올게요. 이렇게 X축을 좀 더 크게 키워서 범례, 우리의 범례를 여기 옆에다가 넣어 주었고, 그러면 우리의 이 그래프를 어, 너무 이렇게 축소, 그러니까 너무 어, 축소시켜 놓은 그런 형태가 아니라 막대기의 크기는 막대기의 크기 그대로 볼 수 있는 그런 어, 데이터의 특성을 잘 반영할 수 있는 그런 어, 그래프를 그릴 수 있습니다. 이게 스택형 어, 그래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거듭 말씀드리지만 스택형이란 어, 하나의 막대기에 하나의 막대기에 어, 색깔을 어, 사용하여 어, 데이터를 구분지어서 보여주는 그런 음, 그래프를 우리는 스택형 데이터다라고 보셨습니다. 자, 그런데 나는 이걸 이렇게 하나로 보는 게 좀 불편해요.
차라리 왜 일 분기, 이 분기를 다른 막대기로 표현할 수는 없나요? 네, 충분히 가능하고요. 그럼 막대기를 구분하여 표현하는 방법을 우리는 그룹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그룹형은 어떻게 그릴까요? 그룹형은 다른 건 다 똑같습니다. 여기 barplot을 사용하는 거고요. Legend name 똑같이 일 분기, 이 분기 있어야겠죠. 그렇죠? 얘도 두 개의 데이터이기 때문에 일 분기 데이터, 이 분기 데이터이기 때문에 일 분기, 이 분기 똑같이 legend name은 똑같이 들어가고요. 똑같은 barplot이고요. 우리가 그리려는 그림은 당연히 똑같습니다. 여기에 보시는 바와 같이 sales를 그릴 거고요. 부서별 영업실적 일 분기, 이 분기 데이터를 모두 가져갈 것이고요. 그리고 이 이름, X축에 있는 이 막대기들의 이름이 무엇이냐, 그거의 기준은 우리가 정의한 부서라는 것이고요. X축의 라벨은 당연히 부서인 것이고 Y축은 영업실적을 나타내는 것이고요. 그리고 막대기의 색깔은 똑같습니다. 우리가 뭐 물론 색깔을 달리 지정을 하실 수는 있겠지만 어 굳이 그룹형을 한다고 해서 색깔을 뭐 바꿀 필요는 없어요. 그대로 색깔을 가져가시면 되고요. Legend text는 똑같이 legend name으로 가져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우리는 레전드를 어디에다 넣을 것이냐, 똑같이 어, 오른쪽에 넣겠다 이렇게 하셔도 됩니다. 어, xlim 똑같이 뭐 이렇게 바꾸셔도 되고요. 다만 좀 더 X축을 크게 가져가야 되는 부분이 있는데 왜요? 왜일까요? 막대기가 지금은 어, 스택형은 하나로 나타냈기 때문에 요 정도 크기, 팔 정도 크기로 충분히 어, 커버를 했었는데 이제는 막대기가 쪼개지잖아요. 그러면 여덟 개의 막대기가 생깁니다. 원래는 네 개의 막대기로 표현을 했는데 어, 영업 일 팀의 일 분기, 이 분기, 영업 이 팀의 일 분기, 이 분기, 영업 삼 팀의 일 분기, 이 분기 이렇게 되기 때문에 네 개의 막대기에서 여덟 개 배수로 늘어났단 말이죠. 여덟 개의 막대기가 되기 때문에 X축의 크기는 좀 더 커야 되겠죠. 한 십 정도 더 키워볼게요. 한 십팔 정도의 어, 이 X축의 크기를 가져갈 거고요. 여기에 하나만 더 추가해 줄 거예요. 어떤 걸 추가해 줄 거냐면 요거를 우리는 beside라는 매개 변수를 사용할 거예요. beside를 무엇으로? true로 정의를 할 거예요. beside true라고 정의를 해 주시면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우리의 어, 이 스택형에서 그룹형으로 일 분기, 이 분기, 일 분기, 이 분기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아, 다만 지금 우리가 X축을 충분히 키우지 않았네요. 그러면 어, 이건 좀 더 이 범례가 지금 데이터를 가리고 있어요. 안 되겠다. 한 이십 정도로 좀 더 키워보자 라고 이렇게 조정을 하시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의 범례는 우리의 데이터에 영향을 주지 않는 그런 새로운 어떠한 그래프를 나타낼 수가 있겠죠. 이렇게 해서 두 개의 데이터일 때 우리가 어떻게 어, 그래프로 나타낼 것인지에 대해서 보셨죠. 이게 어, 명목형 데이터의 음, 어, 네, 명목형, 이것이 명목형 데이터를 그래프로 나타내는 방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난 영상에서는 하나의 데이터일 때 우리가 어떻게 그렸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영상이 너무 길어진 관계로 네, 다시 영상을 쪼개서 지금 보시는 이번 영상으로 두 개의 데이터일 때 우리가 어떻게 그릴 것인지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두 개의 데이터일 때는 스택형 또는 그룹형으로 나누어서 그릴 수 있고, 이건 어, 어떤 걸 선택을 해야 될지, 어떤 걸 사용해야 될지 그건 여러분들이 어, 취향껏 네, 선택을 하셔서 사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다른 건 다 차이가 없지만 어, 그룹형에서, 어, 스택형에서 그룹형으로 바꾸려면 오로지 하나, 여기 beside라는 새로운 매개 변수 하나를 추가해 주시면 된다라는 점 기억하시면 되겠고요. 네, 여기까지 어, 명목형 데이터를 그래프로 나타내는 방법이었습니다. 어, 조금은 어, 복잡네, 어, 갑자기 확 박- 복잡해졌는데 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겠지만 제가 수업을 지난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이 그래프의 중요성에 대해서 좀 굉장히 조금 많이 강조를 하였습니다. 여러분들이 학생이든 직장인이시든 보고서를 많이 쓰셔야 되고 보고를 많이 하셔야 되는 그런 직무를 갖고 계신다면 어, 이렇게 데이터를 그래프로 나타내시는 이런 방법을 하나쯤 알고 계시면 어, 좀 더 여러분들의 업무에 도움이 되실 거라 생각이 되고요. 어, 그렇기 때문에 조금 복잡고 조금 길더라도 같이 천천히 재시청을 하시면서 잘 따라오시면 충분히 여러분들도 잘 하실 거라 믿습니다. 네, 오늘 영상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